우리가 뭐 전두환 대통령이 군사 쿠데타와 그 오일팔만 빼면 어? 잘못한 부분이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야말로 정치는 잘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예. 그거는 호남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 왜 그러느냐? 맡긴 거예요. 이분은 군에 있으면 조직 관리를 해봤기 때문에 예? 맡긴 겁니다. 어? 경제는 돌아가신 김재익에게. 예? 그 당시에 정치했던 사람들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야, 국회일은 어? 그거 잘 아는 니들이 해라. 어? 웬만한 거 다 넘기고. 어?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무슨 뭐 삼저 현상 이런 게 있었다고 하지만 그렇게 맡겨놨기 때문에 예? 잘 돌아간 겁니다. 예? 뭐 조금 안다고 그래서 아타카타 하고 실제로요, 이 국정이라는 건 그런 모양이에요. 해보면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어? 경제도 경제 전문가 경제를 다 몰라. 금융 있고 뭐 예산 있고 뭐 경제도 여러 분야가 있어가지고 어? 다 그 분야의 최고 고수들, 사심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내세워야 어? 그게 국민에게 제대로 그, 어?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네네. 저도 이런 경제 권력, 정치 권력 수사를 하면서 뭐 일반 국민들 못지않게는 많이 익혔습니다만은 그 뭐 조금 아는 거 가지고 그 할 수가 없어요. 최고의 전문가들 뽑아가지고 어? 하여튼 예, 뭐 무슨 지역이고 뭐 출신이고 따질 거 없이 하여튼 뭐 최고라고 다 남들이 인정하는 그 분들 뽑아서 적재적소에 딱 임명해 놓고 저는 좀 이렇게 시스템 관리나 하면서 어? 꼭 대통령으로서 국민과 소통하면서 챙겨야 될 아젠다만 저는 챙길 생각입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님의 이 역사인식을 보고 어떻게 오일팔과 십이십에 대해서 그걸 빼고 전두환 정권을 평가할 수가 있느냐. 이게 완전히 오공을 수호하고 독재를 수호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든단 말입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님께 묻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실에 가면 전직 대통령, 우리 당 출신 전직 대통령 사진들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당대표실에 가보셨습니까?
한번 가봤습니다.
예, 거기에 전직 대통령 사진이 누구누구가 있던가요?
저는 그 사진은 못 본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 세 분의 사진을 걸어놨습니다.
이준석 대표만.
그런데 제가 지금 묻고자 하는 거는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의 차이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도 공과 과가 있었습니다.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이런 거는 과고요. 가난에서부터 수천 년 가난과 보릿고개로부터 우리나라를 해방시킨 거는 공이죠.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공과 과가 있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렇게 평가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말씀을 해보시죠.
그 차이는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육 쿠데타를 해서 잘못된 방법으로 정권을 탈취를 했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팔과 같이 민간인들한테 살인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의 죄 중에 내란죄와 내란 목적 살인죄가 둘 다 유죄를 받은 거 아시죠?
그렇습니다.
그 형법 팔십칠 조와 팔십팔 조입니다. 내란죄와 내란, 어, 내란 목적 살인죄 이거를 둘 다 유죄를 받았다는 거는 이거는 우리 정권 중에 가장 헌법적인 정통성이 없는 정권이고 대한민국 그 헌법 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라는 거를 그거를 부정한 정권이 전두환 정권이기 때문에 그 정권이 설사 나중에 무슨 삼저호황이라 이런 덕분에 경제를 잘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평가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점에 대해서 저는 티케이 출신이고 제가 전두환 대통령 이 티케이 출신입니다만은 저는 그 점에 대해서 제가 분명하게 오늘 지적을 합니다. 혹시 윤석열 후보께서 내가 제이의 전두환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뭐 답변할 시간을 좀 주시죠.
예, 답변하십시오.
네. 저는 그 역사인식을 말씀하셨는데
예.
오일팔 정신이 헌법 전문에 들어가야 된다. 헌법 개정 시에. 그렇게 저는 줄곧 주장을 해왔고 대학 시절에도 오일팔 직전에 벌어진 십이 십이 군사 반란에 대해서 모의재판장을 하면서 무기징역을 선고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제가 그 오일팔 십이 십에 대한 역사인식은 변함이 없고요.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하신 걸 앞에만 툭 잘라서 말씀을 하시는데, 네, 아니 그러니까 다 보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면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잠깐 말을 하게 시간을 좀 주셔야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 봤습니다. 다 봤습니다. 예, 예, 다 봤고요. 예. 아니, 사십 년 전에 모의재판, 아니, 사십 년 전에 모의재판을 하신 걸 가지고, 모의재판이라는 건 연극이에요.
아니 저한테 말씀,
모의재판 하신 거 가지고, 아, 그러면,
연극이라 하더라도 그 역사 인식을 담고 그 학생 때의 그런 걸 갖고 있는 거지.
근데 오일팔을 빼면이라는 게 이런 표현이 그러면 정당하다고 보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저한테 얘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안 주고 추궁만 하세요?
어떻게 오일팔을 빼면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냐 이거죠.
<laughs> 아, 참. 아니 그럼 제 얘기가 그 뒤에 있지 않습니까?
뒤에 뭐, 뭐 말입니까?
이게 대통령으로서 어?
사람 잘 쓴 거요. 예.
국민의 민생을 챙기고 청년 일자리를 만들고 이러기 위해서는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야 하고 어떤 정부든 업무 방식이나 정책에 있어서 잘 된 게 있으면은 뽑아서 써야 된다는 차원의 말씀입니다.
잘 된 게 뭐가, 뭐가 잘 됐습니까?
그걸 어떻게 그렇게, 아니 그
그리고 정치를 잘했다고 이야기하시는데 전두환 정권 때 정치를 인권 탄압, 야당 탄압, 언론 탄압 그거 다 했는데 무슨 정치를 잘했다는 겁니까?
아니 대통령의 거기서 말하는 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 최고의 전문가를 뽑아서 맡기는 이 위임의 정치라는 말씀이죠. 어? 아니 제가 얘기한 거를 다 듣고서 어, 그런 식으로 곡해를 해서 계속 말씀을 하시면은 그거 안 되죠.
그, 저, 예. 아니요, 저, 윤 후보님은, 윤 후보님은 말을 너무 함부로 하시고는 계속 여기 나와서는 상대방한테 잘라서 얘기한다, 오해한다 계속 그러세요.
네? 아니 계속 잘라서 얘기를 하시지 않습니까?
네.
아닙니다. 그걸 어떻게 국민들이 다 보시는데 그걸 잘라서 이야기한다고 그러십니까?
유- 유승민 후보님.